말씀드릴게요. 시중가는 한 75,000원 정도 하고요. 저는 여기 특가 해가지고 싸게 샀거든요. 싸게 산 가격 맨 뒤에다가 알려드리겠습니다.
봄 태양과
함께하는 여행 가시죠.
가시죠.
안녕하세요, 봄태양 아빠입니다. 오늘은 이거 보이시죠? 서큘레이터고요. 요거는 오늘 택배 온 서큘레이터입니다. 이 친구는 신일 거고요. 이 친구는 파세코 겁니다. 파세코 이거 서큘레이터가 행사를 해가지고 또 질렀습니다. 사이즈를 잠깐 아까 봤는데 사이즈가 크더라고요. 기존 여기 서큘레이터 우리 신일 거보다 어떤 차이가 있는지 좀 보고 한번 같이 리뷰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자, 한번 열어볼까요? 이거는 가방 같고요. 요거는 본체. 본체를 열게요. 저리 가라. 저리 가라. 박스는 아시죠? 버려버려야 됩니다. 저리 가. 안녕. 너도 안녕. 너도 안녕. 얘 봉투도 가방도 한번 찍어 볼게요. 잠깐만, 이렇게 우리 여기다가 꼭 한번 꽂아 보시고 꽂았어요. 전원이 들어왔죠? 자, 사이즈 잠깐만요. 이거 스티로폴 하나 빼고, 요거 가방도 좋네. 가방도 한번 볼까요? 파세코 건데. 아, 요거 꺼내 보니까 요러네요. 이렇게 요거 안에 이렇게 안에 집어넣을 수 있어요. 역시 캠핑 갈 때 이렇게 들고 가라고 이렇게 됐죠. 그리고 이렇게 사이즈를 보면 이것도 너무 작아 보이죠, 그죠? 아, 이 머리가 큰 거 보니까 공부 잘하게 생겼네, 이거. 하여튼 <laughs> 자, 여기는 신일 거, 이거는 파세코 겁니다. 디자인도 이렇게 보시면 이쁘죠? 둘 다 이뻐요, 둘 다. 어떻게 이쁜가 한번 볼까요? 그리고 기능 한번, 자, 이렇게 있고, 사이즈는 신일 거보다 좀 더 크고요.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리모컨 저 뒤쪽에 있는데, 리모컨 신일도 리모컨이 있고 파세코도 리모컨이 있어요. 그리고 얘는 보면 다이얼로 켰다 껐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풍량 조절, 자, 켜서, 자, 위아래로 옆으로 좌우로 이렇게 돌아가고요. 타이머 기능이 있고요. 뭐 수명품, 자연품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움직이고, 여기 파세코 겁니다. 파세코 거는 밑에 보면 이거 보이세요? 막 움직이는 거? 얘는 터치식입니다. 터치식. 자, 여기 누르면 터치해서 이렇게 바람 나오죠? 그 다음에 상하 위아래로, 얘는 좌우로 이렇게 해서 얘도 움직이고요. 얘 에코 모드에 똑같은 거예요. 자연풍 뭐 이런 거. 그 다음에 타이머. 기능은 다 똑같아요. 얘는 단계가 보니까 자, 열고 그 다음에 속도, 풍량이 12까지 있더라고요. 보니까 12까지 있고, 우리 신일 것도 한번 끝까지 돌려볼게요. 누가 더 센가? 누가 더 세지? 날개가 더 크니까 얘가 더 셀까? 센 건가? 잠깐만 좀 한번 느껴볼게요. 비슷비슷하네요. 그리고 얘는 리모컨이 여기 있습니다. 짠, 여기 파세코라고 적혀있죠? 이렇게 리모컨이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처음부터 위아래, 좌우, 에코 모드, 그 다음에 켜짐 예약, 꺼짐 예약, 그 다음에 LED 이건 뭐지? 아, 이걸 키면, 누르면 여기 상판에 나오고 안 나오고나요? 그죠? 풍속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요. 이렇게 보관은 이렇게 얼굴에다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기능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여름에는 선풍기 안 가지고 서큘레이터 가져가잖아요. 보통 선풍기보다 서큘레이터가 바람이, 캠핑 갈 때는 보통 서큘레이터 가져갑니다. 선풍기 큰 것도 갖고 가긴 하는데 선풍기는 너무 커서 힘들고, 그래서 이런 것들 캠핑장 가면 이렇게 가거든요. 이게 바람이 엄청 세고 좋습니다. 이거 가격 궁금하시죠? 마지막에 제가 얼마라고 말씀드릴게요. 시중가는 한 75,000원 정도 하고요. 저는 이렇게 특가 해가지고 싸게 샀거든요. 싸게 산 가격 맨 뒤에다가 알려드리겠습니다.